오늘은 내일 모레가 1월 1일 새해니까요. 떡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장을 간단하게 봐갖고 왔어요. 좀 어둡죠? 네, 불도 좀 켜놓고요. 일단은 소 불고기감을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빨리 사태나 양지 같은 고기를 이용해 갖고 푹 우린 국물보다는 간단하게 빨리 해 먹을 수 있는 재료를 준비를 해 가지고 떡국을 빨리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요거는 수입육이긴 해도요, 부채살로 사가지고 왔어요. 소 불고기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불고기감으로 얇게 저민 걸로 준비를 했어요. 요게 7,400원어치 정도 되거든요. 저희 세 식구 충분히 먹을 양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요, 그렇게 알뜰 상품으로 산 거긴 해도 이렇게 파하고 호박 정도 사가지고 왔는데, 요 호박하고 요거는 들어갈 건 아니니까 요 떡하고 요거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에 있는 파 정도 들어가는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파하고 계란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한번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사온 게 1kg짜리 떡이거든요. 냉동떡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물에다 담갔다가 사용하셔도 좋고요. 저는 빨리 끓여 먹기 위해서 약간 불린다는 생각으로 요거를 물에다가 잠깐 고기를 볶는 동안 담가 놓으려고 해요. 딱 반 봉지 정도 양이에요. 500g 정도면 저희 세 식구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양은 각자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이 떡국에다가 밥도 말아 먹고 <laughs> 하거든요. 그래서 500g 정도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. 물을 부어 가지고요.
잠시만 물에다 담가 놓아 주세요. 너무 오래 담가 놓으시면 너무 뿌니까 잠깐 고기 볶고 고기 볶은 거가 좀 끓을 동안만 잠깐만 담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가래떡이 말랑한 가래떡을 준비해 주신 분들은 물에 담그는 과정을 생략하시고요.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시중에 나와 있는 떡을 사용하시거나 냉동된 떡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밑작업을 한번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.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핏기는 다 가셨고요. 이 정도 상태에서 드셔도 될 것 같은데, 요 정도 됐을 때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의 분량의 물을 넣고 졸이듯이 좀 끓여주세요. 한 소끔. 아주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고요. 꼭 고기 육수를 푹 우리지 않아도 쉽게 푹 끓인 고기 육수 맛이 나게끔 떡국을 준비할 수 있어요. 간략 아주 짧은 시간 안에. 국물이 자작하게 쫄고요. 어느 정도 국물량이 줄었을 때 이때 물을 부어주세요. 물량은요, 한 컵, 종이컵으로 기준으로요. 2컵, 6컵.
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한 소끔 끓여주세요. 여기 기름을 조금만 걷어주세요. 고기에서 나온 기름하고 그런 것들이 약간 불순물들이 있으니까요. 그리고 너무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고기에서 나온 불순물 정도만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. 거품하고. 마늘 한 큰술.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건 국간장이에요. 국간장을 2큰술. 그 다음에 백종원 선생님은 후추는 넣지 않으셨는데요. 저는 후추를 한 2꼬집 정도만, 고기 요리니까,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후추를 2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전체적인 간을요, 중간 간을 한번 봐보시고요. 제 입엔 약간 싱겁거든요. 나중에 여기다가 어떤 간을 할 거냐면요. 백종원 선생님은 여기다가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집어넣는데요. 요즘은 까나리나 멸치 액젓도 좋지만 요 참치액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요 참치, 간장 비슷한데 액젓이라고 생각하시면 어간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참치 액젓으로요, 마지막 간을 맞춰주세요. 요것도 한 2큰술 정도 집어넣으면 맞을 것 같아요. 얼추. 저희는 어머니나 저나 동생은 약간 싱겁게 먹는 편이라 요 간이 맞는데요. 만약에 요게 좀 싱겁다 싶으신 분들은요, 더 이상은 간장이나 참치액을 넣지 마시고요. 너무 시꺼멓게 변하니까 소금으로, 굵은 소금이나 가는 소금을 이용해 가지고요, 간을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사용하시는 분들은요, 이 국물이 끓기 전에 넣어서 한번 한 소끔 끓여 주시면요, 비린내가 많이 날아간다고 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참치액이라서 그냥 국간장하고 같이 함께 녹아지고서는 끓였어요. 그 다음에 끓기 시작하니까요, 떡을요, 물에 담가놨던 떡을요 넣어주세요.
뚜껑을 닫고요. 한 소끔 끓을 동안 지단이나 파를 송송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떡이 거반 익은 것 같아요. 이게 물에 불려놨던 떡이어 가지고요. 금방 익으니까요. 한 소끔만 끓으면요. 마지막으로 계란하고 송송 썬 대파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너무 많이 짓지 마세요. 흰자하고 노른자하고 섞어버리면 그렇게 모양이 이쁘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흰자하고 노른자가 좀 분리가 돼가지고 흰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게끔 너무 젓지 말고요. 이렇게 약하게 저어주세요. 그리고서는 뺑 둘러서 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위에다가 계란이 익기 전에요. 파는 요거 한 대 정도 썰은 거예요. 됐어요. 그리고 젓지 마세요. 요 정도 선에서 뚜껑을 닫고요. 딱 한 번만 더 끓여주세요. 이제 엄마 모시고 나와가지고 떡국을 먹겠습니다. 동생은 외출을 해가지고 어머니랑 저랑 우리 먹고 동생은 좀 불기는 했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끓여주지요 뭐. 엄마!
응.
떡국 불기 전에 얼른 오세요.
국물 간은 어때, 엄마?
간 딱 맞네.
이게 제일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떡국인 것 같아.
그래 말이야. 뭐 끓이고 곰탕 할 필요 없어요.
국물을 따로 낼 필요도 없어. 너무 맛있다.